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남자 레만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고모네인 당진에 와 있는데요. 당진에 있는 한 오락실에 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가족이 오늘 저녁을 먹고 사촌 형이 이제 한국 오락실 문화를 체험해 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오락실에 왔어요. 저는 한국에서 피씨방은 많이 다녀봤는데 한국 오락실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상황은 먼저 보고 사람이 없으면은 오락실에서 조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Z. 지금 보니까 다행히 사람들이 없어서 저희들끼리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들끼리. 아, 여기서 동전 교환을 해야 돼요?
그치, 여기서 동전 교환해야지.
아, 와, 게임할 거 많네.
많지?
네.
아예 됐어 됐어 됐어. 아, 형이 할. 저 있어요. 아, 예, 됐어 됐어.
야, 니, 야, 니가 좀 내. 예.
오백 많아 아마. 오백 많아 있어요. 오백 많이 있어요.
야, 너 나, 너, 너 나보다 많아?
네, 많아요. 보세요.
어? 너 나보다, 야, 너 나보다 많네? 야, 나보다 많아.
네, 여러분 이제 돈 바꾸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로피. 일 대 영. 아주 신났네 우리 누나. 다행히 여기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그나마 좀 안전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나 근데 그냥 하면 안 되고 운동화를 바꿔 신어야 되는 것 같아. 오, A클래스? 꽤 잘하네. 잘한다 누나.
형, 농구하자.
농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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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피. 오, 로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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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잘한다.
오, 로피. 와, 로피 잘하는데. 침착해. 지금 동생 난리 났어요 여러분. 농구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완전 한국 오락실의 진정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꼭 이렇게 동생 copyright 걸리는 노래만 뽑아서 하지. 누나는. 누나 때문에 오락실 전체가 저작권이 걸리겠어. 내가 좀비 죽이는 거요?
그때 와가지고 여기서 한 만 원씩 주고 그랬어.
아, 진짜요?
만 원? 어, 진짜 재밌어. 에이, 넣어봐, 넣어봐.
아, 저 있어요. 저, 저 있어요.
예, 괜찮아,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아, 스타트요? 오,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내가 찍어줄까? 좀비가 막 나와.
그럼 제가 이렇게 쏘면 돼요?
좀비를 어 쏘면 돼, 쏘면 돼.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걸로 쏘면 돼요?
오른쪽에?
이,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아, 요거예요?
그리고 둘이 합쳐지잖아?
네.
그러면은 파워가 증가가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둘이
가자.
우연으로, 우연으로. 이거, 이거, 이거.
같이 이거 두 개 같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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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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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와, 고생 많았다. 와, 장난 아니었어요, 여러분. 누나 여기서 뭐해? 어? 여기서 뭐해, 누나? 오토바이 타는 거야?
아, 맞다, 있어, 있어. 이거 한 번도 안 썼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누나?
한 사람 이거 좋아. 한 아, 나는 바뀌는 것 같아.
누나 여기서 뭐해? 오토바이 타는 거야, 누나? 오, 뭐야?
아, 아, 나.
누가 이겼어?
안 살려갔어.
누나가 이겼어?
뒤에서 누가 땡겼대.
오!
얘는 실력 발휘가 안 되네.
오!
힘 좀 써봐, 힘 좀. 이십 초 남았다, 이십 초.
오! 오! 올레! 다섯 골! 네, 맞아요. 그거 총 쏘면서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그지. 그리고 의자도 막 움직이잖아, 거기 막.
네. 맞아, 맞아, 맞아. 완전 포디 느낌.
어, 포디 느낌.
아, 한국 오락실 이렇게 재밌는 줄은 몰랐어요. 와, 진짜 재밌었어요.
너희 좀비 게임 말고 뭐 했어?
나 농구하고 이거 이거 뭐지?
어, 그, 그 축구 같은 거 했는데 진짜
슬라이딩.
이거 이름 아무도 몰라.
재밌었어.
<laughs>
어.
이름을 아무도 몰라.
이거 이름 아무도 몰라.
그 공기.
슬라이딩 게임이야.
와, 당진 핫플레이스답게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네. 당진에서 이렇게 즐거운 저녁을 즐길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재밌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갑니다. 처음 경험해보는 오락실 게임이었는데 와, 꿀잼 꿀잼. 그 총 쏘는 게임이 게임도 재밌었는데 형수님 옆에서 리액션 너무 좋아서 막 진짜 막 오!
아, 농구 계속 했잖아.
<laughs> 놀 나도 놀라고.
어,
나 그거 차 있는 줄 알았어.
직접 하잖아?
예.
진짜 둘이 목 다 쉬어.
<laughs> 야!
계속 소리 질 때 막 이러면서 막.
<laughs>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안 쏘는데도 이 정도면은 둘이 하잖아?
예.
걔, 얘 때문에 무서워.
<laughs>
오빠, 오빠는 하다 피 봤잖아.
어, 나 타린 있잖아.
예.
너무 세게 돌려가지고 <laughs> 여기 막 피났잖아.
<laughs>
부닥쳐가지고 그게 왼쪽 오른쪽 빨리 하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몰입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빅잼.
그만큼 빅잼.
예.
우리가 한 저거 한 삼 일 빠졌어. 삼 일 한 계속 하루에 만 원씩.
<laughs> 만 원씩. 게임하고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왔어요. 옛날 추억의 아이스크림. 어, 이런 게 새로운 게 생겼네요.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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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맛있을까?
오랜만이다.
아시나요? 야, 아시나요는 옛날부터 있었지.
아시나요?
그래요?
글쎄요, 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래?
나 와.
어, 와.
아시나요는 옛날부터 있었고,
우와, 와, 되게 오랜만이다.
아, 이, 어, 이거 옛날에 많이 먹었던 기억나는데 이게
붕어빵만큼.
맞아.
뭐야?
그, 그렇지.
우리가 퍼먹었잖아, 마지막에 숟가락.
어, 숟가락.
어, 여기, 여기가 샤베트에 있어, 끝에.
응.
맞아, 맞아.
어디 내려가?
사과 맛.
진짜 오랜만이다.
어,
예. 야, 오랜만이다.
오빠가 좋아하는 거 있다.
어, 돼지바다, 돼지바.
예. 더 이상 먹을까?
그래?
빠삐꼬?
아, 밥도 있고.
오랜만이다. 아니면 나 그냥 스크류바 먹을래.
어, 나 그런 거 먹을까? 콘 먹어도 돼, 콘.
어.
이런, 야, 이런
아,
맞아, 이거 고기
거 먹.
저는 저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해요.
야, 야, 콘 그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예.
전 더위사냥.
전 이거 먹을래요, 그럼.
저기 사냐?
누나, 누나 이빨 괜찮겠어?
어, 그래, 그거 먹어, 그거 먹어. 어.
그거
맛있겠다.
야, 이거 진짜, 진짜 끌레들이 진짜 맛있는 거야.
클레도르? 나 사랑니 괜찮겠어?
아이스크림은 사랑니.
더 좋아, 더 좋아.
아, 더 좋다 그랬다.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오케이.
어, 더 좋아.
오케이, 콜.
더 좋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더 좋을 것 같아.
아, 예, 괜찮다 그랬어요.
어.
붓기 빠진다 그랬어요.
아, 뭐 먹지? 야, 나 이렇게 결정장애 있어가지고.
오빠 맛있는 거 많다.
와? 아니야?
월드콘, 월드콘.
월드콘? 아, 그래.
추억의 월드콘.
월드, 추억의 월드콘.
추억의 월드콘.
어.
이거 하...
뭐 먹어 넌? 더위 사냥?
더위사냥.
더위 사냥 먹을만해?
나는 입맛이 비슷하고 나도 그런 거 좋아해.
맛있어. 커피 땡겼어.
어, 약간 그런 거 같아.
이거 나 하나밖에
커피가 땡겼어?
아, 그럼 말하지, 오빠.
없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난 돼지발 좋아해.
난 무슨, 아, 그 초콜릿?
응.
음.
먹어볼죠?
아, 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근데 자기는 안 닮았다고. 어떻게 하는데?
음, 오랜만에 맛있다.
고무 향기.
네, 여러분 지금 사촌 형과 형수님하고 너무 재밌게 오락실에서 놀고 지금 이제 고모네 왔습니다. 고모네 와서 이제 푹 자려고 하는데 아, 너무 즐거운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네, 여러분. 아우, 오늘은 저희 사촌 형하고 또 형수님하고 여기 당진에 있는 오락실에 가서 실컷 게임하고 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에서 게임방을 가본 적이 없어요. 뭐 진짜 놀이공원에 가서 두더지 잡는 정도? 그런 거 외에는 딱히 뭐 오락실에서 오늘 처음 경험해본 그런 좀비 게임 같은 거 그런 건 해본 적이 없는데, 처음 경험해봤을 때 너무 재밌었고, 또 형하고 형수님이 오늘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이탈리아 가면은 언제 또 볼지 모르니까 이렇게 또 아름다운 저녁 시간을 만들어 주셨는데, 감사하게도 시간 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